그래서 어, 일단 진갑용 수석 코치 체제로 전지훈련 출발을 했습니다.
예, 출발을 했고 또 좀 인상 깊었던 건 진갑용 그 지금 수석 코치죠.
네. 네. 네.
그 기자회견장, 그러니까 입국장에서 와, 눈물 흘리는 거 보고 저도 좀, 좀 마음이 아팠고 얼마나 그 갑작스럽고 복- 감정이 복받쳤으면 그런 눈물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편으로 좀 <laughs> 저도 마음이 좀 씁쓸했습니다.
울더라. 진짜. 맞아요. 예, 예. 짠하죠, 진짜.
예,
예, 이게 뭐 야구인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감정이입을 해보면 얼마나 이게 가슴 아픈 일이에요.
예.
예. 하여튼 그래서.
몇 년을 같이 뛰고 같이 유니폼 입었던 그 <laughs> 동료가 어떻게 보면 법정 앞에 서야 될 문- 상황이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자, 그래서 보니까 일단 프로야구 열 개 팀들이 다 스프링 캠프 떠났습니다. 떠났어요. 엘지는요, 일 차 캠프, 이 차 캠프를 모두 일월 삼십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미국 애리조나에서 치릅니다.
아, 예.
거의 대부분 일, 이 차 캠프를 좀 나누는데, 케이티는 공교롭게도 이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부산 기장에서 일 차 캠프를 해요.
기장.
그리고 이십삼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일본 오키나와로 갑니다. 에스에스지는 일 차 캠프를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 미국 플로리다주로 가고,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대만으로 가서 이 차 캠프를 치르고요. 엔씨는 일월 삼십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쭉 그냥 미국 애리조나에서 펼칩니다. 두산은 일 차 캠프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 호주 시드니요. 이 차 캠프는 이십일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일본 미야자키로, 기아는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이십일까지 호주 캔버라에서, 이 차 캠프는 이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칠일까지 일본 오키나와에서, 롯데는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이십일까지 괌에서, 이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일본 오키나와에서, 삼성은 일, 이 차 캠프 쭉 하니 이월 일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일본 오키나와에서 온나손 구장에서 펼치죠. 한화는 호주 멜버른에서 일 차 캠프를 합니다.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 이 차 캠프는 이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삼일까지 일본 오키나와에서, 키움은 미국 애리조나주에서 일 차 캠프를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 그리고 이월 십칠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대만 가오슝에서 이 차 캠프를 치릅니다. 그래서 이제 모두 다 지금 떠나 있고요. 국내에 있는 팀은 부산 기장 유일합니다. 케이티.
야, 다양하네요.
예.
예, 엘지와 엔씨만 미국에서 쭉 하고 오키나와에 좀 많이 예전부터 그랬죠.
그렇죠.
예, 오키나와에 많이 몰리는 또 영향이 있고 기장만 케이티가
예, 예. 케이티는 또 이천이십일 년에 기장에서 훈련하면서 우승을 차지했던 아름다운 기억이 있잖아요.
좀 그런 또 징크스 아닌 루틴 아닌 루틴 그런 것도 중요합니다. 야구에서.
그렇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다들 캠프를 떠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아는 아까 말씀드려서 잠시 이제, 어, 캠프지 말씀을 드리다가 중단됐지만 진갑용 수석 코치 체제로 캠프를 치릅니다. 물론 이제 중간에 신임 감독이 선정이 돼서 또 시스템 자체가 바뀔 수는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가능성은 좀 여-, 여러 가지 남아 있겠죠.
야, 그러니까 이 감독 교체하면서 지금 굉장히 지금 많은 얘기가 있잖아요. 뭐 시기 뭐부터 시작해서 지금 뭐 여러 감독군이 있는데 지금 머리 아플 겁니다.
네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일단 뭐 외부 후보로 거론되는 감독들은 많아요. 거론이야 누구나 될 수 있으니까.
예.
그 과정에서 뭐 이종범 전, 어, LG트윈스 코치가 또, 어, 있고, 김기태 전 감독, 김경문 전 두산베어스 감독, 엔씨 감독, 김원형 전 에스에스지 전 감독, 류중일 감독, 조범현 감독, 이동훈 전 엔씨 감독, 기타 등등. 거기에서 뭐 선동열 감독까지 후보야 뭐 누구나 올라갈 수 있죠. 후보는 우리 최익성 위원도 후보예요. 그죠?
아니 강정호 선수도 뭐 <laughs> 나왔던데.
강정호 선수 후보고 누구나 다 후보입니다. 그러나 과연 이제 기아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내부적인 승진이 있을 것이다. 내부 승진이 있을 것이다라는 전망도 있고, 거기에 가장 또, 어, 많이 거론되는 분이 이제 이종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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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종범 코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상황상 분위기상은 사실은 이종범 그 코치죠. 전 코치가 제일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사건 수습이나 뭐 구단 이미지나 여러 가지 봤을 때는 좋은데 또 시기가 <laughs> 일월 달이라서 지금 스프링 캠프를 떠났기 때문에 지금 외부에서 들어와서 다시 선수 파악하고 팀 분위기 파악하는 그걸 그게 또, 또 관건이거든요.
그렇지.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내부 후보와 뭐 외부는 좀 유력 후보가 이종범 코치가 있지만 음. 원래 맡았던 사람한테도 조금 초점이 몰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종범 코치가 가장 많이 거론되는 이유는 분명하잖아요.
예,
기아 출신의 레전드의 뭐 딱 그쪽, 그리고 호남을 기반으로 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일단 이 어수선한 팀 분위기, 그리고 팀 이미지, 뭐 정말 팀 비즈니스로 봤을 때는 사실 이제 프로야구도 비즈니스잖아요.
예. 아, 물론이죠.
사실 이종범만한 카드가 없죠.
맞습니다.
예, 이 다시 좀 흩어진 팬심, 그리고 또 호반의 기반, 그리고 또 기아로서의 브랜드 상승 이런 걸 다 봤을 때는 종범형인데, 근데 지금 이제 시기 가장 크게 봐야 될 건 시기인데 그걸 놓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이그디기님께서는 이종범 코치 아직 제의 온 게 없다고. 그것까지 뭐 저희가 모르겠습니다. 제의가 오지 않아, 실제로 오지 않았는데 옆에서 소문이 먼저 난 건지, 뭐 제의가 아, 실제로 온 것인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물망에 올라 있고요.
예, 예,
내부 승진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 그 뭐 계속 고대라인 고대라인 하는데 여기서 보면 감, 진갑용 선수 <laughs> 고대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요, 거의 대부분 우리가 저 어느 팀이든 감독 선임되는 과정 보면 하마평에 가장 먼저 그리고 많이 올라오는 사람들은 별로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한 구십 퍼센트가 안 된다 봐야 돼요.
예.
저 된 사람 유일하게 받는 게 김태형 감독.
그러니까
예, 김태형 감독 한 명 봤어요. 저는 이게 누가 될 것이다라고 해서 딱 된 사람을 제, 저는 본 사람은 한 명이었습니다.
거의 논외 그리고 언론 언급이 잘 안 되던 분들이 의외 발탁들이 많거든요.
예, 뜬금포가 진짜 많습니다.
예.
예.
이번에 에스에스지 이숭용 감독도 사실 뭐 얘기가 조금은 있습니다만 그렇게 활발히 논의됐던 적은 없거든요.
저는 상상을 못했어요. 예, 왜냐면 이호준 감독한테 너무 이 코치한테 너무 많은 초점이 가서 정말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됐듯이 이것도 정말 모릅니다.
그러니까 몰라요 이거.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봤으면 좋겠고, 어쨌든 뭐 이종범 그 코치, 우리 저 정우 아버지께서는 또 아들 뒷바라지에 대한 생각도 분명히 또 염두에 두고 엘지를 그만뒀을 가능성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번에 뭐 미국 같이 간다는, 가는 거 떠나는 같이 떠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다 정해진 시나리오가 있는데, 근데 결국은 미국을 가는 이유도 이종범 코치도 감독을 염두하고 가거든요.
예, 예.
더 이상의 코치보다는 차라리 미국 가서 연수를 하면서 감독 자리를 엿보겠다는 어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타이밍이나 좀 적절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떻게 보면 적절한 거 안, 시기는 안 맞는데 타이밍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나이로 보나 코치 커리어로 보나 이런 게 보면 다 할 때가 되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뭐 이종범 코치도 지금 뭐 해설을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지금 분명히 그라운드에서 저번 팀 우승 팀 그라운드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장감이 아직 살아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시기가 조금 늦었다 치더라도 뭐 현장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또 그런 게 플러스 요소가 되죠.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야기하는 시기는 어떤 지금 시기나 환경은 구단의 이 복잡한 상황으로 보면 썩 좋은 상황은 아닌데, 이종범 코치 개인적으로 보면 아주 좋은 시기가 아닐까.
예, 그렇죠.
나이로 보나 여러 가지 커리어로 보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애매한 아까도 얘기했지만 종범이 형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제 데려가기가 조금 그동안은 좀 했대서 약간 버거워했거든요.
네네.
근데 그 버거운 게 지금 이런 이미지 실추에는 가장 좋은 카드로 작용할 수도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종범 감독, 감독, 어, 저, 저 코치가 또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옛날에 그런 어떤 색은, 색은 좀 빠졌을 거 아니에요.
예. 아유, 많이 달라졌죠.
그죠?
예.
예. 이종범이 거의 확정되고 발표만 남은 듯하다. 지금 아니면 할 기회가 없을 듯하다. 이종범 선수는 민, 민팩도 못 지나가 버렸다. 어. 이종범은 전화 면접했다. 장, 짱샘 수학 교수. 그거 어떻게 그런 걸 알아요? 대박이야.
카드라 아닙니까? 카드라?
김김태는 누구? 아, 김기태 감독을 얘기하는 거 오타입니다. 오타. 오타. 기아 입장에서도 우승 코치 데리고 가는 게 그렇다. 앵, 앵견님 이제 오셨어요. 어쨌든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이제 혹자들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미국의 경우를 두고 스타 출신들은 감독을 뭐 굳이 할 필요가 있겠느냐. 벌어놓은 돈도 있고 명성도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스타 출신의 선수가 꼭 스타 지도자가 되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지 않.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 보면 알잖아요. 선수 시절에는 진짜 초라한 성적이었지만 오히려 지도자로서 빛을 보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와 반대의 경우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감독이란 자리는 누구나 한번 해보고 싶지만 자칫 잘못했다간 선수 시절의 명성까지 홀랑 다 털어버릴 수도 있다.
예.
이런 위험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뭐 저도 이종범 코치한테 좀 높은 점수를 주는 거는 종범이 형은 굉장히 많은 경험, 그리고 이제 스타 선수에서 나와서 코치 생활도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네. 그렇죠.
해설도 했지만 물론 약간 다시 밑에서 닦은 시간이 거의 뭐 십몇 년이 넘습니다. 그래서 뭐 스타가 나와서 바로 감독 됐을 때 실패 확률이 많은 거지.
맞아요. 예.
<laughs> 사실은 조금 내공이 조금 쌓였기 때문에 조금 이제는 훨씬 좀 시야가 넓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유니콘님께서 이승엽 감독 욕 먹은 거 보면 어떤 감독이 욕 안 먹고 감독하는 <laughs> 감독은 없어요. 욕은 다 먹습니다.
예,
그렇죠? 그 욕 먹는 걸 두려워하면 프로야구 선수도 못해요. 남 앞에 드러나는 일을 어떻게 해.
맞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 욕 먹는 건 뭐 기본으로 따라가는 거고. 그리고 이승엽 감독도 사실은 아니 감독 초태 가을 야구 했으면 잘한 거 아니에요?
아우, 잘한 거죠.
잘한 거지.
사실 한두 칸 끌어올리기도 힘든데 정말 확 끌어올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예. 이강철 감독 욕 안 먹는 감독 거짓말하지 말아요. 이강철 감독이 또 욕을 얼마나 먹었어. <laughs> 국가대표 감독하면서 아직 잘근잘근 가루가 됐잖아요.
일단 감독은 무조건 욕먹는 자리입니다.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자리든 눈에 두드러지는 자리는요, 욕을 안 먹고 할 수가 없고 불가능이에요.
예.
불가능. 예.
그러니까 뭐 심판 감독 둘 다 똑같죠. 심판 감독 둘 다 똑같습니다.
그럼요.
이게 자리 자체가 잘하면 감독 탓을 잘 안 합니다. 다 선수들 뭐 이렇게 다른 다른 이유가 있는데 못했을 때 굉장히 욕을 많이 먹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 김한수 수석 코치님 욕 안 드셨어요? 에이, 욕 드셨어요.
어, 김한수 욕 겁나 먹었습니다.
거짓말하지 말아요. <laughs> 예, 그래, 삼성 감독할 때 욕 먹고 감독하면서 욕 안 먹은 감독, 우승을 그렇게 많이 한 김응용 감독도 욕 먹었을 거란 말이에요.
예. 사실 욕 안 먹으면 잘릴 일도 없죠.
그럼요. 예. 레전드는 레전드일 뿐. 그러니까 이게 선수 시절의 그 야구인의 시절과 연관 지으면 안 돼요.
예.
지도자는 또 다른 시각으로 야구를 보기 때문에 그 선수는 본인이 직접 하는 거니까 확연히 차이가 있다는 사실. 어쨌든 이승엽, 아, 저 이승엽이 이런다 참. 이종범 감, 코치가 제일 많이 거론이 되는데 아직 확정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방송 끝나자마자 또 발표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이게 언제 확정될지는 모르지만 조만간 정말 빨리 <laughs> 나오 다음 주 오면 또 그가 또 선임됐는 거 가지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진짜.
아이 진짜. 예. 빨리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부 승진이 됐든 외부 영입이 됐든 빨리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저희 방송 끝나고 바로 발표가 될까 봐 걱정이야.
예.
발표될 때까지 방송 계속할까?
<laughs> 근데 이게 약간 지금 쭉 보다시피 약간 또 프로 야구 다니다 보니까 약간 절차, 예, 뭐 면접에 뭐 약간 절차를 밟는 과정이 또 된다고 오늘 확정 내일 전화해서 하라 이게 아니잖아요.
예. 그럼요. 예, 예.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지금 신중을 구할 건데 뭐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
코치 시절에는 욕 안 드셨어요. 에이, 코치 시절은 욕 잘 안 합니다. 책임지는 감독인데.
<laughs> 그렇죠.
모든 의사결정하는 게 감독인데 코치한테까지 굳이 욕을 가겠어요? 욕 먹는 것도?
코치는 또 티도 안 납니다. 누가 어디 있는지.
티도 안 나죠. 그럼요.
예,
그리고 뭐 시대가 달라져서 코치에게 많은 역량이 주어지긴 했지만 그 모든 것들을 결정하고 컨트롤하는 건 감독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감독은 한 명 아닙니까? 그만큼의 권한도 있고 거기에 따른 책임을 지는 자리가 감독이기 때문에 욕을 안 먹을 수는 없다. 하여튼 좀 지켜보자고요.
뭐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고, 그죠?
맞습니다. 예.
내부적으로는 뭐, 또, 저, 뭐, 진갑용 수석도 있고, 퓨처스 감독인 손승락 감독도 있고, 그죠?
뭐 아까 나왔듯이 범호, 이범호 코치도 사실 평가는 좋거든요.
이범호도 있고, 좋아요.
근데 뭐 지금 현재에서는 진갑용 대 <laughs> 이종범 뭐 약간 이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느낌상은.
지켜보겠습니다. 아, 근데 저, 뭐 또 그날 저 해임 감독, 해임 소식과 함께 여러 가지 법적인 그, 어, 이야기들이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개-, 개운치는 않아요.
참 보면 완벽하지도 않지만 개운치도 않고, 예.
그러니까 혐의를 입증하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그 법조인들의 이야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대가성인지 아닌지가 확실하지, 돈은 들어왔는 건 맞는데 이제 그런, 그런 거에 대해서도 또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광고 관련해서는 사실 감독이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뭐 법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이러저러한 얘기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또 저희가 시간을 갖고 그런 법적인 문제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무조건 시간이 걸리죠. 한 몇 달 <laughs> 걸립니다.
예.
예.
지켜보자고요. 지켜보고 하여튼 세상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그게 뭐 법조인이 됐든 뭐 뭐가 됐든 상대 억울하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면 정말 억울하겠죠.
예.
근데 이게 앞에 드러난 것 때문에 지금 모든 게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 일단은 뭐 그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다는 인식을 이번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잘했다고 저희가 디스, 어, 쉴드를 쳐주는 게 아니고요. 어떤 형태가 됐건 사람이 사람에게 하지 말아야 될 일 가운데 하나가 진짜 억울하게 만들면 안 되겠다.
예.
이제 법적 판단이 내려지겠지만 그 부분은 조금만 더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기다려보면 법적 판단도 함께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영미 기자는 기아 타이거스 감독 내부 승격이라고 하던데 실망입니다. 아, 뭐 그럴 수 있죠. 내부 승격이 될 수도 있고 외부 영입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누가 될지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아직 진짜.
그렇죠. 몰라요.
그러면 이영매 기자님이 내부 성격이라고 하면 저는 체육공단에서 이종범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일단 지르고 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되면 저는 그냥 지금 몇 개 맞췄거든요, 계속.
예.
근데 저는 <laughs> 일단 질러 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케이티 송민섭도 연봉 협상 안 했다고 하고 유중일 감독 찬성합니다.
뭐.
백종엽님께서. 어, 하여튼 후보들은 많아요. 감독 후보들이 없어서 선임 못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예.
그러나 이제 구단이 팬들이 생각하는 감독과 또 구단이 생각하는 감독은 단순히 그 감독의 지도력만 보는 건 아니거든요.
예.
구단의 이미지라는 게 또 있고 그 사람이 보여주는 어떤 칼라나 지도력 외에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하려고 하는 생각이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이게 또 감독이 단장하고도 좀 직결돼 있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단장이랑 궁합을 보면 심재학, <laughs> 진갑용이 맞죠. <laughs> 예.
음,
심재학, 진갑용 궁합이 제일 잘 맞고, 구단으로 봤을 때는 기아라는 구단으로 봤을 때는 이종범 <laughs> 기아가 제일 잘 맞고, 저 느낌은 그렇습니다.
맞죠. 맞아요.
단장은 심재학, 진갑용이 제일 잘 맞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심재학 단장이 또 이렇게 합리적인 분이고 그렇게 무리수를 두는 단장이 아니잖아요.
예, 예,
웬만하면 현장의 목소리 들어주려 하고 또 이제 구단과 가교 역할도 잘하는 그런 모습을 이미 보였기 때문에 심재학 단장이 직접 감독해라. 그런 가능성도 있죠. 저건 모르는 거예요. 저건 진짜.
예.
류중일 감독님은 국대 전임 감독으로 가라. 사무라이 재팬처럼 국대 감독 이제 전임 감독 되니까 심재학이랑 이종범이랑 무슨 문제 있나?
아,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황, 아까 봤듯이 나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문제는 없어요.
예, 예.
그렇죠. 심재학이랑 저 진갑용은 고대 또 같은 저 연배도 비슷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말을, 말을, 그러니까 심재학보다는 종범이 선배니까요.
예, 예.
아무래도 단장보다 감독이 선배이기 때문에 이런 약간의 안 보이는 몇 퍼센트. 그러니까, 근데 이게 뭐 구단에서 만약에 결정을 한다면 기아랑 이종범은 잘 맞죠. 굉장히 기아라는 색깔과는 지금 이종범 코치랑은 너무 잘 맞는 거고.
예.
저는 그 얘기하면 뭐 나이 대비 뭐 여러 가지를 됐을 때 편한 게 서로가 대화하기 편한 거는 단장이 아무래도 후배가 편하겠죠.
그렇죠. 음.
예.
기아 팬 입장에서는 이종범 감독이 와서 또 한번 기아 확실한 기아 색깔을 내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땐 기아 구단도 약간 그렇게 가야 돼요. 색깔을 입히기 위해서 음. <laughs> 조금 더 좋은 색깔을 가지고 구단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프로야구 이미지 뭐 기아 이러면 기아는 야구를 왜 해야 되나 약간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는 이종범 선배님 같은 분이 와서 깔끔하게 조금 덮어줘야 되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예.
색깔을 새로 이미지를 개선해야 되는 거죠.
저희.